이거, 이것 좀 다른 거야. 반가 반가. <laughs> 이거 아니다.
아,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요? 안녕하세요. 젊어지는에스티 북극곰 성형외과 전문의 윤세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조댓구알 부탁드려요.
네, 쌍꺼풀 수술을 하러 갔는데 이마거상술을 추천받으셨던 분들이 계시거든요.
제가 상담을 해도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이제 어떤 경우에 이제 추천을 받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드리려고 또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쌍꺼풀이 이제 눈꺼풀이잖아요. 눈에 이제 내안각과 외안각 이 사이에 이제 수술을 한단 말이에요. 수술로 이제 개선할 수 있는 범위가 이 부분밖에 안 돼요. 넓게 연장해서 절개를 한다 해도 눈썹 안쪽과 바깥쪽 사이 이 영역 정도까지만 이제 피부 처짐을 개선할 수 있고, 수술의 범위가 좁다 보니까 처짐이나 주름의 문제가 눈 바깥쪽에도 이제 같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는 눈만 수술하게 되면은 그 나머지의 문제들이 심해지거나 더 악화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골고루 처져 있던 게 한쪽만 당겨지면은 안 당겨진 부분들이 더 처져 보이는 그런 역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쌍꺼풀 수술만 권하면 안 되고 쌍꺼풀과 이마거상을 같이 권하든지, 아니면은 이마거상으로 완전히 해결이 되면은 이마거상만 권하게 됩니다. 사실 이마거상을 언제 이제 추천을 드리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쌍꺼풀이나 눈썹거상, 이마거상 이 셋 중에 이마거상이 가장 효과가 좋고 오래 간다고 이제 판단됐을 때, 두 번째 경우는 이마거상을 꼭 해야 되는 경우예요. 앞서 말씀드렸던 첫 번째 이유는 보통 이마거상만 하면은 이제 되는 경우고, 두 번째 경우는 쌍꺼풀 수술도 필요한데 이마거상도 같이 해야 되는 복합적인 문제가 같이 있으신 경우에 이제 이마거상을 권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마거상만 이제 해도 되는 경우들은 쌍꺼풀이나 눈매의 모양에 문제가 없고 두피가 전체적으로 골고루 처져 있다든지 아니면은 눈과 눈썹 사이 간격이 좁다든지 이런 경우에 이제 이마거상만 해도 원하는 모양이 나올 것 같다 한다고 판단이 되면은 이제 이마거상을 단독으로 진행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쌍꺼풀이랑 이마거상을 꼭 같이 해야 되는 경우에요. 눈도 많이 처져 있고 콧등주름도 있고 눈가주름도 같이 동반된 경우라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이마거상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했을 때 이제 이마를 이제 당겨 봤을 때 모양을 보면은 이게 쌍꺼풀 라인이 비대칭이거나 아니면 눈 뜨는 힘이 차이가 있거나 눈꺼풀 지방이 많이 없다든지 이런 경우에 쌍꺼풀 수술하면서 쌍꺼풀과 눈의 기본적인 모양을 다 손을 보고 이마거상으로 콧등주름이나 눈가주름을 해결한다 보시면 되는데, 상안검으로 눈가주름이랑 콧등주름을 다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 이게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처짐이나 여기 처짐은 아예 해결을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꼭 이마거상이 동반으로 이제 진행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중년층은 여기 관자 쪽도 다 처져 있어요. 그래서 관자 쪽을 올리려면은 이거는 이마거상밖에 없어요, 방법이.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기본으로 깔고 가는 게 이마거상이고 거기에 플러스 쌍꺼풀을 더 추가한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쌍꺼풀만 진행을 하게 되면은 여기는 라인이 개선이 될 수 있을지 몰라도 바깥쪽이랑 안쪽이 처졌기 때문에 라인이 끝에 가서 다 꺾여요. 굉장히 라인이 이상하게 보여요. 그거를 교정한다고 바깥쪽 피부를 더 계속 자르다 보면은 흉터가 막 여기 바깥쪽까지 다 연장돼가지고 나중에 이 절개 흉터가 보여요. 그렇게 하면은 사실 나중에 돌이킬 수가 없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눈 바깥쪽의 처짐과 콧등, 눈 안쪽 부분의 처짐은 이마거상으로 해결하면서 베이스로 이제 쌍꺼풀 라인을 새롭게 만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눈두덩이가 불룩한데 불룩하면서 처진 분들이 있어요. 눈두덩이가 층이 네 가지가 있는데 피부, 근육, 안와지방, 눈둘레근 뒤지방, 이 네 가지 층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느 게 맞는지에 따라서 플랜이 좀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안와지방이 많은 경우에는 쌍꺼풀 수술을 하면서 지방을 제거하는 방법이 제일 베스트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렇지 않고 이제 지방이나 근육, 눈둘레근 뒤지방이 많은 분들은 이게 쌍꺼풀로 이거를 개선을 할 수가 없어요. 물론 개선 어느 정도 될 수 있지만 피부와 근육을 너무 과도하게 자르게 되면은 눈과 이 눈썹 사이 간격이 줄어들기 때문에 절제량이 좀 제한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런 경우에는 사실 오히려 이마거상으로 전체적으로 이게 당기면서 위로 피면은 두툼하게 많이 개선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세요.
쌍꺼풀이랑 이마거상을 같이 진행하는 경우에 순서가 그러면은
뭐 사실 상관없는 게 쌍꺼풀을 디자인할 때도 이마거상을 할 걸 대비해서 디자인을 해요. 상안검으로는 해결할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너무 거기서 라인을 높게 잡는다든지 아니면 피부를 너무 많이 잘라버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마거상을 권해드리기도 뭐한 게 라인 자체가 이마거상으로 하면 또 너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눈 바깥쪽과 안쪽만 올릴 수가 없거든요, 이마거상. 결국엔 두피를 전체를 올리기 때문에 쌍꺼풀을 할 때 이마거상을 할 거를 염두에 두고 디자인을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그럼 실제로도 동시에 많이 진행하시는 분들이 계시나요?
동시에도 많이 진행을 하고 따로따로 진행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사실 상관없어요. 어느 걸 먼저 해도 어차피 다른 수술을 염두에 두고 디자인하고 플랜을 짜기 때문에 이마거상을 꼭 해야 되는 눈은 결국엔 이마거상을 해결해야 되니까 이거를 염두에 두고 디자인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이마거상이 필요한지 이게 정확하게 판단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저희가 이제 자가진단 테스트라는 방법을 또 찍어 놓은 게 있어서 여기 위에 보시면은 또 링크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쌍꺼풀과 이마거상 어떤 분들한테 적합한 수술인지 이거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눈매라는 게 사람의 이제 인상을 결정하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눈이 조금만 시원해져도 굉장히 사람이 인상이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눈매를 이제 개선하는 데 있어서 꼭 쌍꺼풀만이 아니라 이마거상이 충분히 효과를 보일 수 있는 분들은 이마거상만으로도 그 눈매가 확실히 개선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영상 보시고 좀 이해가 잘 안 되시거나 좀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좀 성실하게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젊어진 에스티 성형외과 전문의 윤세훈이었습니다. 안녕!
네, 너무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조댓구알.
어, 어.
<laughs>